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12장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11장 지난 시간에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림과 동시에 인류의 역사가 끝이 난 겁니다. 아무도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곱 번째 나팔과 함께 역사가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요한계시록 12장부터 또다시 글을 기록하는데 마치 우리 인류에게 기록할 것들이 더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이전에 다 끝났는데 뭐가 또 이야기가 있습니까? 자, 요한이 11장까지 있었던 일과는 12장에서는 전혀 새로운 관점으로 또다시 인류의 일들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1장까지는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봉인된 책에서 이 봉인을 하나씩 하나씩 떼시면서 그렇게 지구에 재앙도 내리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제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인류의 일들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 마귀 사탄과 그리고 전쟁을 벌이는 그런 관점에서 다시 이야기를 진행시킨다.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이 말씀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관점에서 이제 보기 시작하는데, 새로운 관점에서 이 임신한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자, 왜 임신한 여자일까? 왜 여자가 임신한 여자가 나올까? 자, 이것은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재난 영화들을 우리가 보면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재난 영화를 자주 보면 자주 등장하는 그 등장인물 중에 한 명이 임신한 여자가 보통 등장을 잘합니다. 그런데 그 임신한 여자들의 특징이 또 뭐냐면 조금 있으면 이제 애를 낳을 만한 그런 여자들이 항상 배가 불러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 영화를 또 보면 단순히 여자들이 조금 있으면 애를 해산할 때가 가까이 왔을 뿐만 아니라 그 영화를 계속해서 진행시키면서 그 여자나 그 여자의 아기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등장하기도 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여자가 유산을 경험할 만한 많은 상황들을, 위기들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다니면서 자신을 보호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가서 희망적인 영화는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서 끝나고, 아니면 비관적인 영화는 아기가 죽거나 여자가 죽으면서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왜 영화에서 임신한 여자를 등장시킬까? 갑자기 영화 수업이 됐죠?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신한 여자는 어떠한 위협에도 가장 취약한 상태, 어떠한 작은 위협이 와도 가장 취약한 상태를 나타내는 사람이 바로 임신한 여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제대로 뛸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제대로 누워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상태가 바로 임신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이 임신한 여자의 두 번째 특징은 뱃속에 있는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가장 강해질 수 있는 상태라는 사실입니다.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초인적인 힘이 나와서 그 지금까지 자기가 알고 있었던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그 자신이 알고 있었던 모습을 넘어서서 가장 강한 모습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자기의 희생을 위해서 가장 강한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상태가 임신한 상태입니다. 또 세 번째, 임신한 여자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희망을 상징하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중요합니다. 희망은 고난 다음에 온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임신한 여자가 재난을 피해서 많은 위협을 피해서 이제 아기를 낳을 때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기를 낳을 때 그냥 편하게 낳지 않습니다. 아기를 낳는 과정 자체가 고통의 시간입니다. 아기에게도 고통의 시간이고 산모에게도 고통의 시간, 마치 그 모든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이 고통을 지나야만 이 아기가 낳는 그런 시간을, 그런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난을 겪은 다음에 태어난 아기가 인류의 희망과 미래를 상징하는 겁니다. 아기의 탄생, 희망은 고난 다음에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방금 나눈 그 네 가지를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더 이해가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자, 우리 요한계시록 12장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자, 여기에서 나오는 여자가 누구냐? 여자가 누구냐? 진짜 여자냐? 이 천주교 사람들은 마리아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여자가 누구인지를 알려면 여자에게 같이 여자가 나오면서 묘사된 말들을 좀 잘 보면 좋겠습니다. 자, 여자에게 뭐가 있습니까? 해가 있고 달이 있고 12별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모습이 어디서 드러나냐면 창세기 37장에도 그대로 드러나는데 37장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요셉의 꿈을 꾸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셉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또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이것을 통해서 뭐가 드러나냐면 아버지는 해고 어머니는 달로 표현되고 형제들은 11별로 나타나고 12번째 별이 누굴까요? 꿈꾼 요셉 자신이 되겠죠. 그래서 달과 해와 별 12별이 누구냐? 야곱의 가족, 이스라엘의 가족. 그래서 이스라엘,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전체를 상징적으로 가리키는 게 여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데요. 어렵지 않죠? 지금 다 인상을 쓰고 계시는데, 자, 창세기 3장 다음에 죄가 들어온 이후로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게 여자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뱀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읽을 텐데 이 말씀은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이 좀 전문적인 표현으로는 원시복음, proto-evangelium, 그래서 그 원시적인 여기에 복음의 정수가 들어있다, 우리가 보통 신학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이 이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어떠한 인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까? 분쟁의 역사입니다. 여자의 후손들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리고 사탄의 영향을 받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 분쟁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가인과 아벨이 있죠. 그리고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죠. 에서와 야곱이 있죠. 사울과 다윗이 있고, 계속해서 이 두 라인의 이 혈통을 가진 사람들이 계속 분쟁을 벌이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인류의 역사에서 영적인 전쟁이 일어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겪고도 가지고 있는 희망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약속한 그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것이고 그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태어나면 사탄의 머리를 부술 것이다. 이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인 여자가 임신한 아이가 누구냐? 아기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제로 배가 불렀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기 예수의 탄생까지 계속해서 아기 예수를 기다리면서 고난을 받았다. 계속해서 인내하고 견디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었고, 계속해서 사탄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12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자, 이때 용이 등장을 하는데 그럼 또 용은 누구냐? 용은 9절에 그 정체가 드러납니다. 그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자, 이 용이 이 사탄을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사탄. 그렇죠? 이제 이 용이 붉은 용이라고 말을 하는데 왜 붉냐면 분노하기 때문이고 복수심에 불타기 때문이고 이 악한 마음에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용의 머리가 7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7개, 머리가 7개다. 지식이 많다. 굉장히 많은 똑똑하고 영리하다. 이것을 드러내고 뿔이 10개다. 뿔은 권위, 승리 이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뿔이 10개다. 많은 힘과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드러냅니다. 또 머리에 왕관이 7개나 된다고 말을 하는데요. 왜 왕관을 쓰고 있냐면 용이 자기가 이 세상의 왕이라는 사실을 주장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중에 가다 보면 뒤쪽에 보면 예수님께서 왕관을 쓰고 나오시는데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기 전에, 재림하시기 전에 이 용이 자기가 왕이라고, 자기가 이 세상의 왕이라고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이 땅의 권력을 주면서 다스리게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고 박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면 사탄의 영향을 받은 많은 자들에게 사탄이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사탄의 영향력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난을 주고 핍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4절 시작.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기를 삼키고자 하더니. 자, 용이 꼬리가 딱 이렇게 휘쳤더니 하늘에 있는 별 중에서 3분의 1을 이렇게 끌게 됐고 그것을 다 땅으로 던졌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용이 꼬리가 엄청 크다, 그것을 알 수 있죠. 또 꼬리가 그만큼이면 용은 또 얼마나 크겠는가. 용 굉장히 크다. 용이 우리와 싸우는 용, 그 사탄의 능력이 대단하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능력을 가진 용이 하늘의 별 중에 3분의 1을 땅에 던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말씀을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탄이 자기 하늘의 천사들 중에 자기를 따르는 그 천사들 3분의 1을 꼬드겨서 이렇게 자기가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킨 게 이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어디에서 그 뜻을 봐야 되냐면 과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 말씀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수치스럽고 굉장히 어려웠던 그 시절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안티오코스 4세라는 왕이, 이 이스라엘 이방 나라의 왕이 이 예루살렘을 다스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티오코스 4세라는 이름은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몸서리치게 만드는 그런 역사에 기록된 인물인데, 이 왕은 굉장히 심각하게 예루살렘 성전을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다루었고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예루살렘 성전을 무시했냐면 제우스에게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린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제단 위에다가 부정한 짐승 돼지를 갖다가 잡아서 드리는 그런 일들까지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굉장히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핍박당하고 죽었습니다. 그 시대에 대해서 다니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니엘 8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자, 군대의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렸다. 이 말씀은 안티오코스 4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주었다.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굉장히 환난을 주고 핍박을 주어서 별들을 땅에 떨어뜨렸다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때를 가리키면서 이 사탄 용이 하늘에 있는 별들을 땅에 떨어뜨릴 것이다. 이것을 통해서 이 붉은 용 사탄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엄청나게 박해할 것이다. 너희들 그 안티오코스 4세에게 받았던 그 박해를 기억하는가? 그것보다 더 큰 박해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심하게 박해한 용이 어떤 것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아기 메시아를 죽이려고 삼키려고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이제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예수가 탄생하지 못하려고 계속해서 사탄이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아기 예수가 탄생하면 창세기 3장 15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이 이루어져서 사탄은 자기의 머리가 다 파괴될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자기가 죽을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사탄이 필사적으로 아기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성경을 보면 사탄이 계속해서 예수의 탄생을 막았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더서에서도 보면 하만이 유대인들을 왜 몰살하려고 했습니까? 단순히 유대인이 미워서가 아니라 유대인을 몰살해서 예수가 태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서 헤롯이 예수님의 탄생 그때를 보고 그 예수님의 탄생한 그 장소에 그 마을에 있었던 아기들을 다 죽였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 아기 예수의 탄생을 막으려고 사탄은 계속해서 인류 역사를 통해서 노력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메시아는 탄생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완벽하게 패배한 것 같았습니다. 그 절망감을 드러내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나누는 장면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머리에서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작은 연약한 여자가 임신해서 애를 낳고 있는데 그 앞에 엄청나게 거대한 용이 지금 아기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아기가 태어나면 당장에 잡아서 죽이려고. 그래서 이 장면은 굉장히 처절하고 비참하고 나약함과 그 악의 거대함이 비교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용은 자신이 죽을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이 아기가 태어나는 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려고 끝까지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미 싸움의 끝이 정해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반전이 일어나는데 그 반전이 다음 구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자, 반전이 일어나는 이유가 누구냐면, 왜 그러냐면 여자가 낳은 아이의 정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이 아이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아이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아이다, 왜 굳이 이런 표현을 썼을까? 아니, 다른 표현도 많은데 왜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아이라고 할까? 이 말씀은 시편 2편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2편 7절부터 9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시편 2편에 같은 표현이 나오죠. 왜 시편 2편을 얘기를 했냐면 시편 2편의 별명이 뭐냐면 제왕시, 제왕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왕, 왕의 시라는 겁니다. 왜 이 시를 제왕시라고 말을 하냐면 이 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스리신다, 이것을 가리키는 예언적인 시기 때문에 제왕시, 예수님의 왕으로서 다스리는 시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지금 이 태어난 아기가 시편 2편에 기록된 그 제왕이다, 왕이시다, 이 왕이신 예수께서 태어나셨다, 이 만왕의 왕이 태어난 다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요한은 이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고난당하셨다, 이 말을 다 제외해버리고 곧바로 승천하셨다, 하나님 우편으로 가셨다, 그렇게 짧게 요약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은 승리의 예수, 결국에서 모든 것을 이기고 다스리고 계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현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 사실을 기억하라. 너희들은 그 큰 용 앞에서 작은 여인과 같을지라도 너희들을 지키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지금 만왕의 왕으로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 사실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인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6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6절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자, 이 여자가 사탄의 박해를 피해서 광야로 도망갔다 말을 합니다. 광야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시대를 말합니다. 이 악한 시대가 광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매일 덥고 아무것도 없고 황량한 그 광야 사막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로 갔다는 말을 통해서 우리의 시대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 사막과 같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40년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40년 동안 광야를 다니면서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먹이셨고 하나님께서 마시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입히셨고 그 신발이 닳지 않게 하셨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공동체인 광야에, 이 교회도 광야에 들어가서 분명히 어려운 시절을 지나게 됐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채워주심, 그 하나님의 모든 손길을 체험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사막에서 교회가 1260일 동안 머물게 되는데 1260일은 우리가 계속해서 나눴듯이 예수님의 부활에서부터 재림하실 때까지의 그 기간을 상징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가 광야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재림하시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만 그때까지 우리는 사막에서, 무더운 사막에서 살아가야 된다. 분명히 힘들 것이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와 모든 우리가 가져야 되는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공하시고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너희는 사막으로 도망간 사람들이다, 이렇게 묘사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모습이 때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고난을 만난 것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큰 용 앞에서 있는 나약한 여자의 모습처럼 내 인생이 사막 같고 내 인생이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큰 고난을 만난, 그래서 너무 희망이 없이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게다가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이 용을 이기라고 주신 용과 싸우는 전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기라고 준 겁니까? 지라고 준 겁니까? 이런 오해가 들 만큼 너무 말도 안 되는 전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과 전쟁을 할 때, 용과 전쟁을 할 때 너희는 이렇게 전투하라. 너희의 원수가 한쪽 뺨을 때리는가? 그러면 다른 쪽 뺨을 내밀어라. 너희의 원수가 너희를 박해하는가? 그러면 그들을 똑같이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원수가 있는가? 그들을 사랑하라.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말고 세상에 미련해 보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우리에게 세상이 보기에 가장 연약한 방법을 사용해서 전쟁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전략을 보면서 우린 이렇게 소리칠 겁니다. 하나님, 그거 우리 지라고 주신 겁니까? 그걸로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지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싸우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전략을 사용했는데도 우리가 승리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똑똑해서도 우리의 능력이 대단해서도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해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가장 연약한 자리에서 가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을 살아가면서 또다시 사랑하고 또다시 인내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축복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깊고 어두운 사막과 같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원수와 전쟁을 벌여야 되고, 그 원수와 전쟁을 벌이는 방법은 또다시 사랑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전파하면서 이 광야를 또다시 살아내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내고 살아낸다면 아무리 우리 앞에 있는 적군이 강해 보이고 용이 거대해 보여도 모든 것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의 끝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이기셨습니다. 우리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오늘 이 사막을 또다시 예수님의 방법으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